그럼 지금 다섯 대 갖고 계신다 그랬잖아요.
네,
작년에 브롬톤 정품으로 한 대 들고 오셨는데 그거 처분하신 거예요?
처분했습니다. <laughs> 브롬톤도 더 분발해줬으면 합니다. 브롬톤 분발해라.
<laughs> 긴장해라.
<laughs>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노하우입니다. 저는 자전거를 좋아하는 덕후고요. 특히 그 중에서도 minivelo trifold를 좋아해서 즐겨 타고 있습니다. 현재는 글로벌 아이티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취미는 역시나 자전거 타기, 먹기, 여행하기.
<laughs> 그래서 소위 말해서 영어로 그 바로 인스타 아이디입니다.
<laughs> Eat, Ride, Travel. <laughs> 네.
<laughs> 많이 들어가 주세요. <laughs> 많이들 아실 거예요. 지난번에도 한번 나오시기도 하셨고 어쩌다가 두 번 인터뷰를 신청하시게 되셨는지 되게 궁금해요.
네. 최근에 자전거 채널을 보다 보니까 두 번 출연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간의 근황도 전해주시고 바뀐 모습도 보여주시고 해서 저도 최근에 일 년 동안 trifold 시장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소개해드려 보면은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한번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일 년여 전에 만났잖아요. 일 년 사이에 뭐가 많이 바뀌었나요? 기추? 뭐 기변 이런 걸 하셨나요?
아, 네. 기추, 기변 다 했고요.
오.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자덕의 덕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하지만 이제 크게 바뀐 거는 예전에 피알, 속도 이런 거에 많이 연연했다면 이제는 좀 여유 있는 라이딩, 먹방 라이딩에 주력을 하고 있고요.
<laughs> 음.
자전거 대수도 좀 많이 줄였고 기추 빈도를 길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전보다는. 지난번에 출연했을 때 삼십 대 정도 사고팔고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네, 지금까지 하면 한 사십 대 넘어갈 것 같긴 하고요.
어. 네, 네. 이 년 동안. 네. <gasps> <laughs>
신의 허락과 약간의 인도하에 다섯 대로 지금 어느 정도 협의가 돼서 한 대를 기추하면 한 대를 내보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총 대수를 육 개월째 다섯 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 트라이폴드, minivelo 이런 작은 바퀴를 예전부터 좋아하셨고 예전에도 소개를 해주셨었잖아요.
네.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정의를 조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minivelo 이십 인치 이하의 바퀴 사이즈를 가진 자전거를 말하고요. 접히고 안 접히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십일 인치 자전거는 minivelo가 아니고 십구 인치, 이십 인치는 다 minivelo고요.
네, 네.
minivelo 중에서도 삼 단으로 접히는 자전거, 그게 바로 삼 단 접이식 자전거 trifold입니다.
음, 음, 음. 아.
네, 그래서 꼭 브롬톤 스타일의 자전거만 trifold가 아니고요. 삼 단으로 접히는 자전거는 다 trifold가 될 수가 있고, trifold 중에서도 이 브롬톤과 똑같은 스타일로 만든 브롬톤이 아닌 자전거를 유사 브롬톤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마케팅을 위해서 국내 수입업체가 만들어낸 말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잘 쓰이지는 않고 있고 요새는 거의 trifold라는 명칭으로 통칭해서 부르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음. 아, 정리가 좀 되셨나요, <laughs> 여러분? 동호회도 운영을 하시죠?
네, 그 지금 이제 trifold 동호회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부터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떤 동호회를 운영하고 계세요?
처음에는 trifold 가지신 분들에게 정보를 공유차 만든 카페이고, 거기에 많은 분들이 모이시게 됐는데, 이분들이 대부분 여러 대의 자전거를 가지신 분들도 많고 다른 자전거에서 넘어오신 분들도 있고, trifold만이 아니라 자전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모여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거기서는 번개 모임도 하고 먹으러 많이 다닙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많나요? 나이대라든지 성별 이런 거.
네, 저희 카페만 보더라도 예전에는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위주였다면 최근에 이십, 삼십 대 유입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오.
그래서 저도 그 부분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아무래도 자전거 시장이 남성이 좀 더 많은 시장이긴 한데 trifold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타시고 있고요. 성별도 되게 다양해졌고 번개 라이딩을 하더라도 남녀가 섞여서 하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회원 수가 일 년여 만에 되게 많이 급증했다고 들었는데 현재는 어느 정도 되나요?
최근에 이제 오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작년에 얼마였죠?
그때 아마 한 이천 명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거의 배 이상이 는 건데 대단히 많이 는 거잖아요.
네, 두 배 이상. 네.
사람들이 동호회 나가면 어떤 브랜드가 좀 인기가 많나요?
가장 많이 팔리는 거는 아무래도 백만 원 이하의 입문형 trifold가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것 같고요.
음.
대표적인 모델이 바이크스 시티, 올리, 민트, 파이크 이런 모델들이 잘 팔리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trifold를 타는 사람이 많아졌다, 수요가 많아졌다고 볼 수 있나요?
네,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브롬톤만 있다면 이백, 한 이십만 원 이상 시작하기 때문에 접근성에 제한이 있고 유저층이 제한돼 있는데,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에서 다양한 trifold가 다양한 스타일로 다양한 색상으로 출시되다 보니 시장의 수요와 맞아떨어졌다. 특히 백만 원 언더의 trifold들이 출시된 게 시장 확대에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뭐 때문에 그렇게 갑자기 막 많이 나왔을까요?
첫 번째는 브롬톤 특허가 풀린 부분이 분명히 있겠으나, 두 번째 부분은 시장에 요구가 있는 거를 보고 발빠르게 반응한 업체들이 그 수요를 맞춰주면서 trifold도 디스크 trifold, non-disc, rim brake trifold, 또 이십 인치 trifold, 십육 인치 trifold, 십사 인치 trifold, 시장의 다양한 요구에 맞춰주는 여러 모델들이 줄줄이 출시되면서 가격대가 육십만 원대부터 한 사백만 원대까지 쭉 라인업이 되다 보니 각자 자기가 원하는 trifold를 살 수 있게 된 거죠.
오. 선택지가 굉장히 많아졌네요.
그렇죠.
일 년여 사이엔 또 특별하게 뭔가 사람들의 이 마음을 흔들게 하는 무언가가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네.
코로나가 끝나면서 아무래도 여행 많이 다니시잖아요.
네. 네.
예전에는 로드 타고 나는 미친 듯이 달려왔다면 이제 좀 약간 풍경도 보고 싶은데 이런 패턴의 변화?
음.
그런 것들이 영향을 많이 미쳤던 것 같고요.
아.
항상 뭐 cleat을 껴야 되거나 빕숏 입고 막 이렇게 저지 입고 타는 거에서 그냥 난 일상복 입고 잠깐 나갔다 오고 싶은데, 잠깐 바람 쐬고 싶은데, 그냥 음식 픽업해 오고 싶은데, 이런 여러 가지 니즈들이 그냥 복합적으로 좀 바-, 작용했고, 그런 니즈들이 마침 있을 때 굉장히 많은 모델들이 쏟아져 나왔고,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내가 타는 거를 공유하고 싶고 카페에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뻥 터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아, 여러 가지가 다 맞아가지고 지갑을 열게 만드는. <laughs> 로드 타시다가 넘어오신 분이나 그런 분들도 많아요?
네. 네, 엠티비나 로드 타다가 이제 귀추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때요? 네.
작년에 자덕녀님과 인터뷰했을 때 trifold는 기변이 아니다, 기추다.
음. 기추의 대상입니다.
예, 그때 말씀드렸는데 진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기억납니다. <laughs> 네.
왜냐면 성향이 너무 다른 자전거이기 때문에 제대로 안 타보시고 기변을 하시면은 불만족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사람에 따라.
오. 그렇죠.
근데 이제 기추를 하시게 되면은 로드 탈 땐 로드 타고, 엠티비 탈 때 엠티비 타고, minivelo 탈 때 minivelo 타고, 목적이 다르게 탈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럼 되게 많이 변화했다, 진짜. 근데 저만 해도 그래요. 작년에 봤을 때 저도 로드밖에 없었는데 미벨이 생기니까 마트 갈 때나 아니 어디 가까이 갈 때나 이럴 땐 미벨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쵸.
어, 로드 클릭 할 수 없잖아요.
치킨 픽업하는데 로드 타고 가면 조금 <laughs> 부담스럽죠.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럼 trifold도 기함이 있어요?
아, trifold와 기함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어, 얼마나.
일단 기함 한 대가 이 뒤에 서 있고요.
아, 이거 기함이에요? 아, 그렇구나.
<laughs> 브롬톤을 제외하고 말씀드려 보면은 바이크스 프로 모델하고 체데크 에어 모델이 trifold 중에서는 기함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몰라봤네. 어. 네, 네. 어. 헉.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기준은 잘 나간다, 가볍다, 예쁘다. <laughs> 네.
그럼 어느 정도 돼요, 가격? 기함급 하면?
바이크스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백팔십만 원 정도 하고요, 순정으로.
대박이다. 네.
체데크 에어 같은 경우에는 사백만 원대, 사백사십만 원 정도.
그렇구나.
체데크는 이제 풀 카본 자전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더 높긴 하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체데크 에어를 처음 샀을 때 칠 점 팔 킬로그램 정도였는데 약간의 경량화를 해서 지금 칠 점 사 킬로그램,
왜 내 자전거랑 똑같잖아.
네, 칠 점 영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고요. 점프하기에는 정말 편리합니다.
아, 가벼우니까.
그냥 번쩍번쩍 들을 수 있어요.
어, 근데 그러면은 브롬톤 한 개 사는 게 낫지 않아요? <laughs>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laughs>
저 같은 경우에 브롬톤을 이백육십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십이 점 이 킬로그램 나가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내장 기어를 달고 있었어서 제 거 같은 경우에는 그걸 타고 여기저기 다녀보니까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경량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가벼워지니까 좋더라고요. 한 십 킬로그램만 돼도 차이 많이 납니다. 그렇게 다니다 보니까 또 이제 자전거가 더 잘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휠셋도 바꾸고 구동계도 바꾸고 그랬더니 <laughs> 총 들어간 금액이 한 오백오십만 원 정도 들었어요.
<laughs> 네. 우와.
그래서 어 이거 내가 뭐 하는 거지? <laughs> 그때쯤에 제가 바이크스 프로를 입양하게 됐고, 쟤는 이제 이백팔십이면 사실 반값이잖아요.
<laughs> 오. 아. 그렇죠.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타보니까 와, 이거 반값인데 괜찮은데? <laughs>
아, 반값인데 이제 성능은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네,
더, 가- 더 가볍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죠. 얘는 처음부터 아예 그 목적으로 그렇게 생산해서 나온 거고, 이게 가능한 이유는 trifold 업체들 같은 경우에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성능이나 사용자들이 원하는 외장화라든지 경량화라든지 다양한 색상 이런 거를 염두하고 만들 수밖에 없죠.
음. 음. 음, 음.
왜냐면 브랜드를 일 대일로 경합하면은 브롬톤에 밀리니까 이 부분들 신경 써서 더 잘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거고, 가성비가 훨씬 좋다.
음, 음, 음. 아, 네, 네. 그럼 지금 다섯 대 갖고 계신다 그랬잖아요.
네,
작년에 브롬톤 정품으로 한 대 들고 오셨는데 그거 처분하신 거예요?
처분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 브롬톤 한 대 대 <laughs> 트라이폴드 두 대인가 세 대 이렇게 얘기했는데 브롬톤 한 대 하겠습니다 이러셨거든요.
아, 저도 기억이 나네요. 아, 맞아요.
브롬톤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아, 그럼 집에 갖고 계신 건 다 이제 트라이폴드가 된 건가요?
다 이제 trifold. 예.
어, 이쯤 되면 그 브롬톤은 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서 브롬톤도 최근에는 간격이 뜨문뜨문이긴 하지만 신모델을 좀 내고 있고요.
<laughs> 네.
음. 앞으로 trifold 전체 시장이 더 발전했으면 하고 브롬톤도 더 분발해줬으면 합니다.
음.
브롬톤 분발해라.
<laughs> 긴장해라.
<laughs>
<laughs> 끝판왕이고 기함이라고 하니 자전거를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브롬톤에 한 오백오십만 원 정도 들여서 튜닝한 고성능 브롬톤과 이 바이크스 프로와 성능이 동일하다. 근데 얘는 이제 반값인 거죠, 말하자면.
아, 네.
그래서 제가 현금화하기에 좋은 브롬톤을 팔았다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거 팔고 여기다 이제 올인을 하신 거네요, 그쵸?
네.